토모키즈.
신나는 지하철. 상현이는 형과 함께 지하철을 타고 고모댁에 간대요. 지하철을 처음 타는 호기심 대장 상현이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알아보세요. 상현이는 형과 함께 고모댁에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어요. 지하철을 처음 타는 상현이는 궁금한 점이 많아요.
음, 형, 그런데 지하철은 어디로 다니는 거야?
지하철은 주로 땅속에 만들어진 철로 위를 달리지. 지하로 다니는 열차라는 뜻으로 지하철이라고 부르지만 땅 위에 만들어진 철로나 다리 위를 달리기도 해.
아, 그렇구나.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던 상현이는 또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어, 형, 지하철도 자동차처럼 기름을 넣어야 달려? 지하철은 어떤 힘으로 움직이지?
지하철 위에 전선 보이니? 지하철은 이 선을 통해 전기를 받아서 움직여. 그래서 전기 열차라는 뜻으로 전철이라고도 불리지.
우와, 전기로 움직이는구나.
지하철역 안에 들어온 상현이는 모든 게 신기해요.
우와, 저 기계는 뭐지? 어, 저건 또 뭐지? 도대체 지하철은 어디서 어떻게 타는 거야?
우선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는 교통카드가 필요해. 이 기계에 출발지랑 목적지를 선택하고 요금을 내면 카드를 살 수 있어.
<laughs> 첫 번째, 교통카드를 산다.
그 다음엔 개찰구 기계 보이지? 거기 윗면 카드 대는 곳에 카드를 대서 요금을 내면 문이 열리지. 그럼 그곳을 지나가는 거야.
두 번째는 개찰구 기계에 카드를 대서 요금을 낸다.
이제 에스컬레이터나 계단을 이용해서 지하철을 탈 수 있는 승강장으로 이동해야 해.
<laughs> 세 번째는 승강장으로 지하철을 타러 간다.
자자, 이제 지하철을 기다리면 되는 거야. 여기 노란 안전선 보이지? 노란 선 한 발자국 물러서서 차례차례 줄을 서서 기다리면 돼.
아, 노란 선 밖에서 지하철을 기다린다.
열차가 온다는 안내방송이 나온 후 열차가 도착하면 내리는 사람이 모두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차례를 지켜서 열차를 타면 돼. 열차와 승강장 사이에 발이 빠지지 않도록 잘 살펴보면서 타야 해.
우와, 드디어 차례차례 열차를 탄다. 신난다.
상현이와 형은 도착한 지하철을 탔어요.
우와, 지하철 정말 길다.
어, 상현아, 지하철에서는 조용히 말해야 해.
잘 안 들려, 형. 왜 조용히 말해야 하는 거야?
지하철은 많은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이야. 조용히 쉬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큰 소리로 떠들지 않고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뛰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야 해.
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니 얌전히 있어야겠다.
상현이와 형은 얌전히 열차를 타며 고모댁으로 가고 있었어요. 상현아, 이제 곧 내려야 하니까 준비하자.
준비? 어떤 준비를 해?
첫째로 내릴 역을 지나치지 않도록 안내방송을 귀 기울여서 듣는 거야.
음, 안내방송을 잘 듣는다.
두 번째로 급하게 내리지 않도록 내리기 한 정거장 전에 미리 문 쪽으로 나가서 서 있는 거야.
아, 미리 문 쪽으로 이동한다.
마지막으로 열차가 완전히 서고 문이 모두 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람들에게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서 내리는 거야.
아, 열차가 완전히 서고 문이 활짝 열리면 주의해서 내린다.
상현이와 형은 지하철에서 내려 출구 쪽으로 나왔어요. 출구에는 고모께서 마중 나와 계셨죠. 상현이와 형은 지하철을 탔던 일을 고모에게 신나게 이야기했답니다.